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군 구성원들은 방역의 최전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단검사를 담당하는 이곳은 방역작전의 선봉에 있는데요. 국군수도병원 진단검사의학과의 박지영 하사를 직접 만나 특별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코로나 대응도 삼 년 차에 접어든 올해, 코로나 방역의 최전선에서 국민들을 지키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국군 수도병원 진단검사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지영 하사입니다.
처음 방역 정책이 시작되는 이곳 진단검사의학과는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여러 검체들을 판별해 확진자를 제일 먼저 가려내는데요.
진단검사의학과는 면역혈청, 혈액은행, 요검경, 채혈실 및 여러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체에서 유래한 각종 검체들로 이용해 여러 검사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직접적으로 인체에서 유래한 검체들로 이용해 검사를 진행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전수조사 또는 역학조사 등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장 최전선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삼 년 차를 맞아 그동안 수많은 검체들이 박지영 하사의 손을 거쳐갔는데 최근엔 변이 바이러스로 그녀의 손이 더욱 바빠졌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약 삼만 명 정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약 팔만 명 정도의 어, 환자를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하루에 많게 되면 천 명 이상도 한 것 같습니다. 최근처럼 확진자가 증가하거나 변이 바이러스가 이렇게 점점 생길 때마다 각종 부대에서 의뢰해오는 검체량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에 따라 즉각적인 검사 결과를 내어주기 위해서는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경우도 대다수입니다.
이십사 시간 근무가 고될 때도 있지만 역시 가장 보람된 일은 정확한 진단검사로 우리 군과 국민들의 안전을 지켜냈을 때입니다.
가장 보람됐던 순간은 결과에 따라서 몇백여 명이 격리가 되느냐 마냐 결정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빠른 검사와 결과 보고를 통해서, 어, 상황이 악화되는 거를 막을 수 있었고, 해당 부대에서도 덕분에 상황 정리가 빠르게 되었다고 연락을 주셨을 때 보람차기도 했고 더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안전한 검사 결과가 가장 큰 보람이라는 박지영 하사에게 영광의 상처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마스크를 계속 쓰다 보니 코에 당연하게 이렇게 상처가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보다 검사 진행되는 부분에서 저희도 빠르게 결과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 검사량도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늦어지는 점에 대해서는 검사를 의뢰하는 부대에 조금 뭔가, 음, 안타깝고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진단검사의학과에서 일을 하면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있어서 특별한 바람이 있는지 마음속 이야기를 물어봤습니다.
지금과 같은 코로나 상황에서는 코로나 검사 결과가 더 이상 양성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지만 그 이전의 상황에서는 환자분들의 검사 결과가 모두 정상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엔데믹을 위해 온 국민이 희망을 갖고 노력하고 있는 요즘, 군 의료진으로서 희망찬 올해를 위해 박지영 하사는 같이 고생하는 의료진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모두가 희망하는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코로나 최전선에서 서 있는 군인으로서 임상병리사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역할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에서 피씨알 검사 결과가 양성이 한 명도 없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찾아가는 현장대담 이금주입니다.